저는 유성 아이번을 연구해보고 싶어서 일 게임에서 미드 아이번을 하고 있었습니다. 평범하게 점화를 붙이고 솔킬각을 보고 있었죠. 그렇게 라인전을 순조롭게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트런들의 억지갱으로 인해 일 데스를 했습니다. 찾아보니까 둘이 듀오더라고요. 킬을 먹었지만 뭐 여기까진 그러려니 했습니다. 그래도 라인전을 잘하고 있었는데 또다시 미드로 백팔 갱으로 옵니다. 트런들이. 뭐 여기까지도 그러려니 했습니다. 라인도 별로 안 좋았고 아이번을 보고 있으면은 갱 오고 싶은 게 정글러의 마음이니까. 팔 분도 안 돼서 세 번째 갱을 오는데 여기서는 제가 플래시를 아껴서 죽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저는 트런들님의 인성질을 보게 됐습니다. 마지막까지 인성질을 하시는데 제가 미드 아이번 일 위였다는 건 모르고 계셨을 겁니다. 그 이후 저는 트런들님께 복수를 하기 위해 로밍을 다니며 킬을 주워먹고 다니던 중
어, 여기 기둥 들고 누가 서 있는데.
저희 데이지가 트런들님을 발견하게 되었고 평소라면 그냥 놓아주고 집을 갔을 터지만 복수를 하기 위해 끝까지 추격을 하게 됩니다. 중간중간 감정 표현을 섞어주며 트런들님을 들어오게끔 유도했더니 정말 계속 따라오셨습니다. 저는 거리를 충분히 넓힌 다음에 트런들님을 잡아내면서 인성질을 시도했습니다. 이후에 저는 트런들님께 인성질을 할 힘을 키우기 위해서 돌아다니면서 몸집을 키웠습니다.
마침 트런들님이 bottom에 보여서 아, 저기 보였으니 이제 돌거북을 먹으러 가겠구나 싶어 돌거북 쪽으로 천천히 걸어갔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못 모르고 트런들님을 도와주러 온 미스포춘님도 요리해드렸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느덧 저는 클 대로 커버렸고 걸어다니는 살인전차 아이번이 돼버렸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기 트런들님이 보이네요. 트런들님은 여전히 정신을 못 차리고 저한테 인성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끝까지 따라갈 것입니다. 이후에도 저는 꾸준히 힘을 키웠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어서 트런들님과 저희 데이지가 맞닥뜨리게 되었습니다. 트런들님은 저희 데이지와 피 터지는 혈투를 벌였지만 메자의 풀 스택에 유성까지 들었던 데이지를 이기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한번 위기가 찾아왔는데 미스포춘님의 도움으로 운 좋게 살아갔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저의 목표는 트런들님입니다. 트런들님을 어떻게든 잡아야 됩니다. 아마테라스까지 걸겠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후에는 성장 차이가 많이 벌어져서 데이지 혼자 많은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블 킬. 전설의 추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렐리아님이 힘겹게 데이지를 잡아봤지만 아이번이 있었습니다.
전설의 추리.
트런들님이 절 잡아보려 했지만 저는 이제 주문 가속이 높기 때문에 죽지 않습니다. 피즈님이 절 잡으러 오셨는데 잘못 생각하신 게 있습니다.
나 죽는다.
나
살아났다.
아이번은 후반이 되면 데이지를 죽자마자 바로 소환할 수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트런들님한테는 죽지 않습니다. 그리고 트런들님한테는 인성질이 필수입니다.
어깨는 꾸준히 단련해야 하는 법. 던지! 더 뛰어라! 하루 종일이라도 문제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마무리.
날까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 나도 좋아할 테다. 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